안녕하세요. 윤가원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판곡고등학교 교사 권홍진입니다. 오늘은 지질 체험학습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 지구과학은 야외가 실험실입니다. 학교에서 사진이나 이론으로만 배운 광물, 암석, 지질구조 등을 야외에서 직접 관찰하며 학습을 하는 것이 진짜 살아있는 학습입니다. 경기도 중동지구과학교육연구회에서는 학교 안과 밖을 연계한 지구과학 창의적 체험학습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체험학습이 진행되는 포천 연천 한탄강과 포천 아트밸리, 시화호에서 진행되는 체험학습을 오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 그림에서 눈 위에 차가 먼저 지나갔을까요? 사람이 먼저 지나갔을까요? 아, 사람이라고요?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 사람이 먼저 지나가서 발자국이 생기고 나중에 차가 지나가서 사람 발자국의 앞부분이 지워졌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많이 있으시죠? 그러면 다른 경우는 없을까요? 차가 먼저 지나가고 음, 사람이 이렇게 생긴 발, 이렇게 생긴 신발을 신고 어, 지나갔을 수도 있겠죠? 또 차가 지나가고 차 바퀴가 얼어서 사람이 발자, 밟으니까 여기 앞부분은 나타나지 않는 경우도 있겠죠. 또 상상하기는 싫지만 차와 사람이 동시에 지나갈 수도 있었겠죠. 그러면 우리는 왜 이렇게 다양한 가능성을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일까요? 아, 그 이유는 우리가 어, 이 과정을 보지 못하고 나중에 만들어진 신발과 바퀴 자국을 보고선 어떠한 과정이 일어났는지를 추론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과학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실험을 통해서 결과를 얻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 어, 이처럼 결과, 즉 현상을 보고선 이 결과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찾아가는 것도 과학입니다. 특히 지구과학에서는 이렇게 현상을 보고 이 현상이 왜 일어났는지에 대한 원인과 과정을 찾아가는 연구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원인과 어, 일어난 과정들은 하나의 정확한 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증거를 가지고 상황 중에서, 여러 상황 중에서 가장 최선의 결론을 얻게 됩니다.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 사람이 먼저 지나가고 차가 지나갔다고 지금은 어, 결론을 내렸지만 또 나중에 다른 증거가 나오면 어, 그 상황이 또 바뀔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어떤 과학이라는 것이 항상 하나의 어, 고정불변의 지식이 아니라 항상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어, 지구과학에서는 어, 우리가 음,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구과학의 탐구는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아, 하나는 역사적 탐구고 하나는 인과적 탐구입니다. 어, 역사적 탐구는 어, 암석이나 지구에 있는 암석이나 아니면은 우주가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현재까지 이루어지게 됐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바로 역사적 탐구고요. 인과적 탐구는 현상의 원인을 밝혀내는 어, 탐구입니다. 그런데 어떤 물리나 화학적인 실험에서 나타나는 것처럼 기계적인 인과성이 아니라 여러 상황 중에서 가장 최선의 인과적인 설명을 탐구하는 것이 바로 인과적 탐구입니다. 아, 그런데 이러한 지구과학의 탐구를 우리가 학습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어, 지질 체험학습입니다. 어, 여러분들 여기 있는 암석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알 수 있나요? 어, 여러분들 뭐 암석하면 뭐 화강암, 현무암, 뭐 반려암 등등 뭐 여러 가지 암석들이 있죠. 그런데 이 암석들의 이름들이 너무 어, 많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어, 이 지질 단원을 아주 힘들어 하는데요. 어, 돌 이름이 너무 많아서 어, 외우기 힘들다는 학생들에게 어떻게 하면 지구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해줄 수, 느끼게 해줄 수 있을까 해서 지구학 선생님들이 이런 야외 지질 체험학습을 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체험학습에서는 어, 광물과 암석을 직접 어, 보는 것도 활동에 포함되어 있지만은 그 암석을 보고선 이 암석이 왜 여기에 있을까? 그리고 어떻게 만들어졌을까를 탐구하는 활동을 진행하게 됩니다. 어, 여러분들 화강암이 있으면은 땅속에서 만들어진 화강암이 어떻게 지금 지표면에서 보이게 될까? 또 어, 제주도에 가면은 한탄강에 가면 현무암이 있는데 어, 이러한 현무암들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하는 것들을 어, 고민하고 학습하는 것이 바로 어, 야외 지질학습입니다.
야외 지질학습은 어, 경기도 중동지구학교육연구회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 연구회 카페에 들어오시면 요 체험학습에 대한 안내가 또 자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도 중동지구학교육연구회에서는 여러 지역에서 지금 지질탐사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한탄강 세계지질공원인 포천과 연천에서 지질탐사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포천 아트밸리에서는 화강암 체험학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시화호에서는 시화호로 떠나는 지질 체험학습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민자연사연구소에서는 광물과 화석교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외에 나가서 하는 것뿐만 아니라 선생님들이 직접 학교로 찾아가는 어, 광물 화석교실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되는 체험학습을 우리가 어, 지구과학 창의적 체험학습이라고 어, 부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구과학 어, 창의적 체험학습은 어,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배운 내용을 야외에서 실제로 어, 관찰하고 탐사하면서 그 지역의 어, 지질을 이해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어, 그럼 이런 지구과학 창의적 체험학습은 왜 필요하냐? 먼저 여러분들 국가교육과정에서 어, 창의적 체험학습이 항상 지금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학 수업에서 과학 지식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의 과학 소양, 또 과학의 본성, 과학의 역량을, 과학적 역량을 키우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 배우는 교과서에, 어, 특히 지구과학 원 교과서에는 여러분들 이런 야외 지질학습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또 중학교 일 학년 교과서에는 국가지질공원이 또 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어, 여러분들이 이런 체험학습을 진행한 것들을 자기소개서에 쓸거나 생기부에 기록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아, 경기도에서 지구과학 창의적 체험학습이 진행된 것은 먼저 어, 지구과학 선생님들이 이천구 년에 경기지역 지질백과라는 장학자료를 개발을 하면서 프로그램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중학생 대상으로 지질탐사대회나 교사 연수, 또 학생 지질체험학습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천십일 년부터 어, 화성과 화성 시화호와 그리고 어, 포천 아트밸리에서 어, 지구과학 창의적 체험학습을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이천십사 년부터는 한탄강 포천과 연천에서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구과학 창의적 체험학습은 그냥 참가를 할 수 없고요. 삼월 초에 연구회에서 학교로 공문을 보냅니다. 그러면 학교에서 신청서를 작성한 후에 어, 연구회에 보내주면은 어, 선생님들이 강사와 대상 학교를 선정을 해주게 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어, 주중 학교로 찾아가는 프로그램은 주중에 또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야외 프로그램들은 주말이나 방학 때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어, 체험학습이 진행된 후에는 어, 창의적 체험학습 확인서를 발급을 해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활동한 프로그램들은 여러분들 학생생활기록부에 기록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구과학 창의적 체험학습은 이렇게 시화호, 포천, 연천 한탄강, 그리고 포천 아트밸리에서 진행이 되고요. 또 어, 지질체험학습 말고 천체관측도 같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포천 한탄강의 지질체험학습을 안내를 해드리면은요. 먼저 열 시부터 네 시까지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는데요. 오전에는 비둘기낭 폭포하고 하늘다리를 체험을 하고요. 그리고 점심을 먹은 다음에는 한탄강 지질공원 센터를 탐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화적연과 가마소 지역의 지질탐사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아, 여러분들 어, 비둘기낭 폭포에서는 먼저 한탄강 전시장을 관람을 하고요. 그리고 야외 전시장에 있는 암석들을 어, 관찰을 합니다. 그래서 포천 지역에 있는 암석들을 관찰을 하고요. 그리고 또 한탄강 주변의 지형을 어, 탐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비둘기낭 폭포에 내려가서 현무암과 그리고 어, 주상절리를 관찰을 하고 이곳에 왜 현무암이 있느냐, 또 주상절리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에 대해서 같이 토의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비둘기낭 폭포에 가면은 어, 용암이 한 번 흐른 것이 아니라 여러 번 흐른 흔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용암이 몇 번 흘렀는지를 한번 찾아보고요. 그리고 어, 비둘기낭 폭포가 어떻게 만들어졌느냐 하는 형성 과정에 대해서 토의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오후에 가는 화적연에서는 어, 화강암을 볼 수가 있고요. 또 겸재 정선이 그린 그림에 화적연이라는 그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겸재 정선의 그림과 현재 화적연에 있는 어, 암석의 모습을 한번 관찰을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서 여기 화강암, 그리고 또 화강암이 풍화를 받으면서 만들어지는 절리. 그러면은 이 판상절리는 어, 현무암에 있는 주상절리하고 또 어떻게 만, 만들어지는 과정이 다른지에 대해서 또 어, 탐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관입암과 포획암을 관찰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에 보면 아주 매끈한 주상절리가 있습니다. 이런 주상절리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그리고 어, 강가에 있는 암석들을 분류하는 활동과 또 퇴적물을, 이 모래에 있는 성분들, 광물들이 무엇인지를 또 찾아보는 활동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활동이 끝나면 어, 학생들이 이렇게 스티커를 이용을 해서 암석에 분류하는 활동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네, 두 번째로 포천 아트밸리에서는 이제 화강암 체험학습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오전에는 돌문화 전시관 탐방과 아, 화강암 형성 과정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요. 그리고 또 화석, 암석 분류 게임, 또 화성암 관찰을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오후에는 어, 아트밸리를 다니면서 화강암과 관입암 이런 것들이 어떻게 만들어졌느냐에 대한 형성적인 논의, 그리고 또 화강암 풍화, 그리고 단층에 의해서 만들어진 단층면들을 관찰하고 형성 과정을 논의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화강암에, 어, 화강암을 보고선 이 화강암에 들어있는 광물들이 무엇인지를, 구성광물들을 한 번씩 찾아보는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어, 아트밸리에 가면은 이렇게 관입암이 있어요. 그럼 관입암이 누가 먼저 만들어졌느냐 하는 형성 과정에 대해서 같이 논의를 해볼, 하는 활동을 진행하게 되고요. 그리고 또 화강암은 땅속에 있었는데 이 땅속에 있던 화강암이 어떻게 지표로 나오게 됐는지, 그리고 또 화강암에 나타나는 이런 수평절리들, 판상절리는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해서 또 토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단층면도 한번 만져보면서 단층이 어느 쪽으로 움직였는지에 대해서 찾아보는 활동도 진행을 하고요. 또 화강암이 풍화를 받으면은 이러한 모래나 흙이 됩니다. 그렇게 화학적 풍화작용과 기계적 풍화작용에 대해서도 같이 탐구해보는 활동을 진행하게 됩니다. 또 포천 아트밸리 꼭대기에 올라가면은 천주호라는 아주 큰 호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호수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해서도 토의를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또 호수에 보면 아주 이렇게 높은 화강암 절벽이 있어요. 그럼 이 절벽의 높이를 어떻게 하면 구할, 구할 수 있을까 하는 음, 탐구 활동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실내 프로그램에서는 이렇게 암석 분류하는 게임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연천 지역의 이제 지질 체험학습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아, 여기에 노랗게 아, 이름이 쓰여져 있는 곳에서 음, 다양한 체험학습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전에는 은대리 지역에서 지질 답사를 진행을 하고요. 오후에는 재인폭포나 베개용암 지역 또는 동막골에서 아, 지질 답사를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곡 선사박물관을 탐방을 하게 됩니다. 은대리 지역에서는 어, 우리가 알고 있는 현무암, 현무암이 여러분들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걸 우리가 현무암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가면은 구멍이 없는 현무암들이 더 많아요. 그러면 이런 기공이 없는 현무암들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에 대해서 탐사를 하고요. 그리고 또 어, 주상절리가 아주 어, 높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럼 이런 주상절리 절벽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그리고 또 이 은대리 지역에 가면은 변성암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그럼 이런 변성암에서 나타나는 습곡 구조들, 그럼 이 습곡은 어떤 힘을 받아서 만들어졌느냐? 그럼 이 습곡이 만들어지면서 어, 변성을 받으면서 만들어진 또 이런 변성광물인 석류석이 있습니다. 그럼 이 석류석은 어, 만들어진 온도 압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찾아보는 활동을 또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현무암 밑에 자갈층이 있어요. 그리고 이런 자갈층과 또 물속에서 만들어지는 베개용암들이 있습니다. 그럼 이 베개용암은 또 어떻게 만들어졌느냐 하는 것들을 추론해보는 음, 활동을 진행하게 됩니다. 아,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 두 번째로 동막골 야외학습장을 또 찾아가 보게 되는데요. 어, 여러분들 동막골 야외학습장에서는 풍혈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여기 지금 보면 얼음이 있는데요. 이 그리, 이 사진은 선생님이 유월 달에 찍은 사진입니다. 유월 달에도 이렇게 아주 큰 고드름들이 이 동굴 속에 있어요. 그럼 이러한 풍혈들이 어떻게, 이런 찬바람이 계속해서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그리고 또 자갈들이, 이 암석들이 부서져서 자갈들이 쌓여있는 테일러스가 있습니다. 이런 테일러스의 형성 과정, 또 화산재가 쌓여서 만들어진 응회암들이 여기 많이 있는데요. 이러한 응회암들은 또 어떻게 만들어진 것일까? 또 이 응회암은 퇴적암일까 화산암일까 하는 것에 대한 논의를 이쪽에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아, 또 고문리 야외학습장에 아, 가면은요, 우리가 또 현무암과 이 거대한 어, 현무암 절벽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현무암에 보면은 주상절리가 아니라 이런 수평절리가 또 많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런 수평절리들은 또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또 어, 밑에 있는 이 자갈을 보고 어, 이 자갈을 보고선 강물이 과거에 어느 쪽으로 흘렀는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흘렀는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흘렀는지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강물이 흐른 어, 방향을 우리가 추론해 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거대한 이런 베개용암들이 있어요. 베개용암들을, 그리고 또 역암들도 있습니다. 그럼 이 역암들은 음, 어, 어떠한 역암들인지, 어떠한 환경에서 퇴적이 된 것인지를 우리가 또 추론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고문리 지역에 가면은 이러한 어, 부정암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부정암은 아래 지층과 위에 지층의 시간적인 간격이 매우 큰 곳이거든요. 근데 이 경계를 어, 약 이억 년의 시간적인 경계가 있습니다. 그럼 이 부정암은 또 어떻게 만들어졌는가에 대해서 탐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암석에다가 이렇게 예쁜 그림을 그려서 어, 하나의 기념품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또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화호 야외학습 지질, 어, 야외 지질학습장인데요. 시화호 지역에서는 퇴적암을 우리가 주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공룡알 화석을 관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는 어, 예전에 중생대 백악기에 어, 코리아 케라톱스 화성엔시스라는 어, 공룡 화석이 발견이 됐고요. 그리고 다양한 종류의 어, 초식 공룡알들이 여기서 발굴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공룡들이 왜 여기다가 알을 낳았을까? 그리고 또 어, 이 알의 모양은 어떤 모양인가 하는 것들을 직접 관찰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 퇴적암 지역에서 나타나는 퇴적암, 역암, 사암, 이암 이러한 암석들을 관찰을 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역암과 사암, 그리고 이렇게 U자형 모양의 하도 구조도 관찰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어, 이곳에 보면 이렇게 구멍이 뻥뻥, 암석에 구멍이 뻥뻥 뚫려 있어요. 어, 이건 현무암이 아니죠. 어, 그러면 이렇게 퇴적암에 어떻게 구멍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느냐에 대해서도 탐사를 하고요. 그리고 또 벌레들이 이렇게 파놓은 어, 구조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흔적 화석인데요. 이런 벌레들이 그럼 왜 여기다 구멍을 팠을까 하는 것도 추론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음섬 지역을 답사를 하게 되는데요. 음섬 지역에서는 이런 어, 편마암, 변성암과 그리고 화강암을 관찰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습곡과 단층을 어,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어, 변성암 사이에 화강암이 관입한 지역을 또 관, 아, 탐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화강암 안에 다른 암석이 끼어 들어와 있는 포획암, 그럼 누가 먼저 만들어졌는지를 추론을 또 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아, 마지막으로 어, 여러 암석들이 관입하고 포획이 되어 있는데 어, 그러면 누가 여기 A, B, C, D에서 누가 암석이 먼저 만들어지고 나중에 만들어졌는지 순서를 결정해 보는 활동을 진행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외 학습을 진행을 하고 학생들한테 설문을 받았더니요, 학생들이 다양한 의견을 이렇게 많이 음, 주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나중에 코로나가 끝나고 기회가 되면은 이렇게 야외에서 지질 답사할 때 같이 한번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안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